이럴 때 여러분 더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자, 일단 먼저 네. 아, 우리 또 함께하고 있는 몰숀 제품 착용을 하시고, 아, 좋아요. 네. 좋습니다. 네. 아, 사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직접 또, 어우, 저 제품 착용해 주시고. 아, 이거 너무 아름다운 모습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몰숀 제품을 더욱더 빛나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 아닐까 싶어요. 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곳도 현대백화점 직원분들과 함께 아름답게 사진 남겨보도록 할게요. 네. 옆에 계신 형님 덜덜덜 떨지 마시고요. 네, 웃어주세요. 평생 한 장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인스타그램에 샵 신민아 샵 몰숀 올려주세요. 네. 끝에 계신 형님 너무 굳었습니다. 웃어주세요. 네. 웃어, 웃어주세요. 웃어주세요. 네. 저희 우리 또 이곳에서 함께 즐겨주고 계시는 직원분들과 함께 먼저 사진 촬영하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신민아 씨를 다시 한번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신민아 씨입니다. 네, 아, 좋아요. 네. 네, 먼저 어, 여기 앞에 있는 어, 아름다운 등신대에 사인을 멋지게 해주시겠습니다. 네, 어, 좋아요. 멋지게 사인 완료했어요. 네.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있는 분들에게 저를 바라봐 주시고. 네, 좋습니다. 네, 좋아요. 어, 팬분들은 혹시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실 수 있을지. 네, 이거 좀 돌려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네. 왼쪽 하나, 둘, 셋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쪽 왼쪽만 함께 바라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하나, 둘, 셋. 혹시 이쪽도 한번 바라봐 주실 수 있을지. 네. 아, 너무 좋아요. 네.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네, 오늘 또 특별히 그러면은, 네. 앉아주시고, 앉으시기 전에 혹시 여기 앞에 계신 분들께 한 말씀 드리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신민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laughs> 어, 제, 제가 이 년 연속으로 어, 사랑스러운 브랜드 몰숀과 함께해서 굉장히 기쁘고요. 어, 앞으로도 몰숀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 지금 드라마 하고 있거든요. 보좌관이라는 드라마 하고 있는데 어, 드라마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박수 보내주시죠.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사랑스러운 신민아 씨와 몰숀과 함께하는 신민아 씨의 팬사인회 바로 좀 천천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올라오실 때 앞에 계단을 조심하시고.